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, 이슬람 영원한 불못이요. 오직 예수님이 하나님이다. 예수님이 오직 구세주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다.